네, 어, 사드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좀 몇 개 추가 질의를 하겠습니다. 그 외교부 차관, 지금 우리가 중국하고 그 사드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협의를 하고 있습니까?
네. 어, 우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한미 간에도 본격적인 협의가 개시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, 기본적으로 그러한 한미 간 협의를 개시한다는 사실을 어, 중국 측에 어, 저희는 통보해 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그 곧 한중 외교 차관 회담 하실 거죠?
네, 내일 개최될 예정.
내일이죠.
네네.
그 거기에서도 이 문제가 주요 의제로 다뤄질 것 같은데, 그 중국은 최근 들어서 이 문제에 대한 우려를 상당히 강도 있게 점점 표현하고 있어요. 이제 항장과 유방까지 나오면서 어, 이 문제가 사드가 어, 중국을 겨냥한 것이다, 이런 식의 지금 의견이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?
네네.
근데 우리는 사드는 어디까지나 대북용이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이 문제에서 충분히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어, 지금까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설명을 해왔고요. 또,
근데 그게 잘 설득이 안 됩니까?
어, 아직은 아마 중국 측이 완전히 납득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아마 그런 보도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만은 내일 회의를 통해서도
중국이 사드의 어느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우려를 하고 있습니까? 그게 요격 미사일보다는 X-band 레이더 때문에 더 우려를 갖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어, 제 차원에서는 뭐 내일 협의를 해봐야 알겠습니다만은 어, 저희도 그 어, 레이더 차원에 대해서 어, 우려가 있다는 어, 그런 보도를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.
뭐, 저, 지나치게 군사적인 얘기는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, 지금 저희가 북한의 미사일 위협이, 뭐, 북한의 미사일이 다양한 거 아니겠습니까? 물론 저고도로 날아오는 것도 있지만, 고고도를 조금 변형해서 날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팩쓰리는 고도 십오 킬로미터 이하에서 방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리고 마지막 수단이고, 명중하지 않으면 그대로 당하는 것이고, 또 지금 우리나라에 배치되어 있는 팩쓰리는 팔 개 부대고 한반도의 십 퍼센트밖에 커버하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대부분이 노출되어 있는 겁니다, 우리가. 그러니까 우리는 좀 더 다층적인 미사일 방어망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케이에이엠디라든지 킬체인은 뭐 목표는 이천이십삼 년입니다만은 실제로는 이천이십오 년일지 이천삼십 년이 될지 모르는 것이죠. 그리고 그게 실용화된다 하더라도 어쨌든 지금 이천십육 년 이 시점에서는 빨라도 팔 년, 뭐 늦으면 십 년 이상의 공백이 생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무언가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고, 안보상에 있어서는 조그만 허점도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사드를 들여온다고 해도 사실 일 개 사드, 일 개 대대만, 일 개 부대를 배치한다고 해서 한반도 전역을 커버할 수는 없는 겁니다. 전문가들 얘기를 들어보면 세 개 내지 네 개의 사드 부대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만 들여오는 것도 지금 전체가 커버되는 것은 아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지스함의 에스엠투를 에스엠쓰리로 업그레이드 시켜야 된다는 여러 가지 방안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 군사 안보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아까 우리 존경하는 심재권 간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우선 안보상의 고려가 최우선적으로 돼야 된다. 우리가 자체적인 안보가 안 된 시점에서 외교적인 고려를 한다는 건 어불성설이다. 우선 안보적인 거를 확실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중국의 우려에 대해서는 또 다른 차원에서 외교적인 차원에서 풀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점을 외교부가 잘 해주셔야 돼요.
네, 네.
그러니까 내일 그 한중 외교차관 회담 하실 때 절대로 이것은 중국을 겨냥한 것이 아니다. 만약에 그 X-band 레이더가 문제라면은 X-band 레이더는 두 가지 타입이 있는 거 아닙니까? 전진기지 모드와 종말기지 모드가 있는데 그 종말기지 모드로 하면은 백이십 도로 열어서 육백 킬로미터 사정거리고 그 사-, 투사거리가 전진기지 열 땐 육십 도로 좁히면서 백, 천팔백 킬로미터까지 나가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그것을 북한에만 열어놓는 종말기지 모드로 해서 투사거리 육백 킬로미터로 해놓는 거를 확실하게 얘기를 한다면은 중국을 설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것을 보장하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한미 간 협의를 해서 중국에 대해서 이게 절대 중국을 겨냥한 것이 아니다 하는 점을 충분히 설명을 해서 우리 안보를 튼튼히 하는 게 더 우선이니까 우리 안보를 튼튼히 하는 바탕 위에서 중국을 외교적으로 충분히 좀 설득을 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중국이 이의를 제기하지 않도록 해주시고, 그리고 아까도 이것이 다른 어떤 경제 보복이라든지 이런 다른 분야로 이것이 전이되지 않도록 한중 관계를 잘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유념해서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